에미리트에서 은행 계좌를 해지하는 것은 은행에 대한 모든 결제를 완료했다는 전제하에 꽤 간단한 과정입니다. 당신이 거래하는 은행과 상관없이 표준화된 과정들이 있습니다. 에미리트를 빠져나갈 경우 다음 단계에 따라 은행 계좌를 해지하십시오. 또한 은행 고객 서비스 번호로 전화를 걸어 계좌 해지를 원활하게 완료하기 위해 알아야 할 특정 요구사항이 있는지 항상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온라인으로 해도 될까요? 아니요, 거의 모든 은행이 계좌 해지 요청을 위해 지점을 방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지점을 방문할 때는 다음 문서를 지참해야 합니다. 사진이 나와 있는 신분증, 계정과 연결된 직불 및 신용카드, 미사용 수표 및 수표책. 1단계 계정 비우기. 지점에서는 창구 직원에게 현금으로 돈을 인출하거나 당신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다른 계좌로 계좌이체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계정이 비어 있으면 계정 해지 양식을 요청하십시오. 2단계 계정 해지 양식 작성. 계좌 해지 양식은 은행과 함께 가지고 있는 은행 계좌의 종류, 해지 사유 등 기본적인 정보를 요구합니다. 일부 은행에는 고객이 양식을 작성하면서 계좌에서 자금 이체를 요청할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 고객 카운터에서 이 양식을 신분증과 함께 제출하십시오. 3단계 모든 관련 카드 및 수표 제출. 계좌 해지로 미사용 수표와 직불카드는 은행에 반납해야 합니다. 에미레이트 NBD 은행에 따르면 제출할 수 없는 경우 계좌 해지 절차의 일환으로 나머지 수표와 직불카드가 비활성화됩니다. 4단계 확인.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등록된 이메일 주소와 핸드폰 번호로 은행으로부터 계좌 해지를 알리는 확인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메시지가 자동으로 사용자에게 전송되지 않을 경우 확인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통관이 필요하거나 부채가 없는 경우 현 단계에서 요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미리트 밖으로 이주를 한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이상적일 것입니다. 에미레이트 NBD 은행에 따르면 부채의 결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서명된 요청서를 제출해야 하며 이는 고객 계좌의 수수료 금액을 유지해야 합니다. 다만 은행 지점은 사례별로 다른 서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계좌는 3일에서 5일 영업일 이내에 해지되어야 하기 때문에 에미리트를 떠나기 일주일 전에 절차를 개시하고 필요한 다른 모든 절차를 완료하기에 충분한 현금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